자, 자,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장황하게 설명했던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자, 표본 평균 엑스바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대한 얘기를 선생님이 했어요. 자, 무슨 얘기를 했냐 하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자, 모집단이 이렇게 존재해요. 그죠? 예를 들어서 고삼 학생들의 수학 성적을 확률변수 X라고 하자. 그러면 이 확률변수 X들은 당연히 모평균 M과 모분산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따르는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를 거예요. 일단 모평균이 M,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걸 따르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얘네들을 직접 다 전수조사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몇 개, n개를 이미 추출을 해서 뭐를 만들 거예요? 표본 집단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 표본 집단이라고 하는 것은 당연히 n개를 뽑았으니까 엑스 일, 엑스 이, 땡땡땡, 엑스엔개의 표본들이 들어있을 거고, 여기서, 여기서 자, 바로 표본 평균, 얘네들의 표본 평균 엑스바를 정의할 수가 있죠. 표본 평균 엑스바를 정의할 수가 있는데 엑스바는 정의가 바로 뭐예요? 얘네들의 표본 집단들을 다 평균 낸 거니까 엑스 일, 엑스 이 해서 땡땡땡 엑스엔을 다 더해서 n으로 나눈 이게 표본 평균인데, 표본 평균의 평균과 분산을 우리가 계산해 봤더니, 표본 평균의 평균과 분산은 계산해 봤더니 잘 들어요. 자, 평균은 뭐를 그대로 따라간다? 모평균을 그대로 따라가더라. 그 다음에 분산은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이면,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이면, 자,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표본의 크기가 n이었을 때 그 표본의 크기로 나눈 게 표본 평균의 분산이더라. 그래서 이 표본 평균 엑스바는 따릅니다. 정규 분포를. 자, 평균이 m이고 분산이 n분의 시그마 제곱인 이런 표본 평균을 따릅니다. 라고 결론을 내리고 요거 가지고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엄청 많은 설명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거야. 표본 평균 엑스바의 평균이 얼마라고요? 모평균과 동일하대요. 얘가 모평균이 m이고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거예요. 그리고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표본 평균 엑스바의 분산은 모평균의 분산에다가 뭐만 나눠준 거? 표본으로 나눠준 거더라. 결론이 이거예요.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모평균의 표준 편차에서 표본의 크기에다 루트 찬 거죠. 어차피 그죠? 루트 n으로 나눠준 거더라. 이것이 받아들여지라는 거죠. 그래서 이걸 직관적으로 이해시켜주기 위해서 선생님이 구체적인 상황을 직접 계산해서 보여줬던 거예요. 어, 선생님 여기 뭐 지저분한 식들이 있는데 이거 뭐예요? 굉장히 보기 싫은데.
어, 이거 버리세요. 어, 여러분들한테 어, 요거 어, 그냥 선생님이 이과 학생들한테 이런 원리를 가지고 뭐 유도, 유도를 시켜줬던 건데, 어, 너네한테 이것까지 설명을 하면은 더 복잡하게 느낄 것 같아서 요거는 선생님이 너네한테 설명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과 아이들한테 설명했던 건데 그냥 직관적으로 요거를 받아들이게 하고 설명을 그냥 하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선생님이 여기서 한번 해줬잖아요. 그죠? 여기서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선생님이 설명을 해줬으니까 그대로 하고 이 결론을 그냥 받아들이시기를 바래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는 결국에는 이렇게 푼다라는 거죠. 확률 변수 x가 따릅니다. 정규 분포를 평균이 m이고 모, 모병, 모평균이 m이고 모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것. 그 다음에 n개를 임의로 추출하게 되면 이런 표본 평균은, 이런 표본 평균은 역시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어떤 평균이 m이고 분산이 n분의 시그마 제곱인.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를 또 사용할 수 있어야 되면 이거에 그러면 요거 요렇게 표현해 주는 게 좋아요. 여기가 표준 편차잖아요. 표준 편차의 제곱의 형태로 표현해 주는 건 중요하죠. 자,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문제는 표준 정규 분포표를 이용해서 구할 거기 때문에 표준 정규 분포를 옮겨서 Z라고 하는 것을 정의해야 되죠. Z는 뭐예요? 표준 편차 분의 X 빼기 평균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자리에 우리가 표준 편차가 얼마니까 루트 n분의 시그마니까 표준 편차 자리에 얘가 온 거예요. 그 다음에 평균이 m이니까 이 평균의 자리에 m이 왔고, 그래서 z값 그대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써먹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관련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모평균이 십, 모평균이 십, 어, 그 m이 십이라는 거죠. 그 다음 모분산이 구, 그럼 시그마 제곱이 구라는 거죠. n, 표본의 크기가 백. 자, 이런 표본, 표본 평균 x바에 대해서 x바의 평균이 얼마냐 물어봤으니까 얘는 모평균과 같으니까 바로 십이겠죠. 그 다음에 표본 평균 x바의 분산이 얼마냐라고 하면은 n분, 어, 우리가 저 천천히 모분산에다가 평, 어, 우리가 표본의 크기를 나눠준 거잖아요. 그럼 바로 뭐가 돼요? 백분의 구가 되겠죠. 얘는 뭐라고, 어, 얘는 바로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게 끝이에요. 그 다음에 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표준 편차는요, 여기다 루트 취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십분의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결론은 별거 아니다. 자, 관련된 문제 또 풀어보도록 하죠.
자, 모집단의 확, 어, 모집단의 확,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에 대한 분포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표본의 집단의 크기가 오래요. 그리고 표본 평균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래요. 그럼 먼저 우리가 모집단의 평균과 분산을 구해 볼게요. 모집단 확률 변수 x의 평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바로 구할 수 있죠. 사분의 십 플러스 이십 플러스 삼십 플러스 사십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뭐가 돼요? 사분의 백. 그래서 이십오가 바로 평균인데 분산도 바로 구해볼까요? 분산은 자, x 제, 어, 제곱의 평균 빼기 평균의 제곱을 하면 자, 십의 제곱 백, 그 다음 이십의 제곱 사백, 삼십의 제곱 구백, 사십의 제곱 천육백 빼기 이십오의 제곱 육백이십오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죠. 그러면 자, 뭐가 됩니까? 바로 계산하면 사분의 이게 뭐예요? 이천, 삼천이 되고 그 다음에 육백이십오에다 사를 곱하면 육, 사, 이십사, 사, 이, 팔, 오, 이십이, 이천오백이 되겠죠. 그래서 사분의 오백, 그래서 사, 일은 사, 사, 이, 팔, 사, 오, 이십 이게 바로 분산이 되겠어요. 모평균의, 아, 모분산과 모평균과 모분산을 구했어. 그럼 우리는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과 동일하다고 했으니까 이십오가 되겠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바로 n분의 시그마 제곱 이렇게 되니까 표본의 크기가 오잖아요. 그 다음에 시그마 제곱이 아까 백이십오라고 구했죠. 오, 이십오, 오, 이십오 이게 바로 모평균의 분산이 되겠네요. 그래서 모평균의 평균과 분산을 각각 구할 수가 있네요. 됐습니까? 자, 계속해서 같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죠. 자, 정규 분포를 따르는 모집단의 크기에서 표본의 크기가 백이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 표본 평균에 대해서 다음을 구하래요. 자, 우리가 어, 확률 변수 x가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죠. 평균이 이백이고 분산이 사십의 제곱인. 그럼 이거에 대해서 표본을 n의 크기가 얼마인 백인 표본 평균에 대해서 표본 평균에 대해 자, 우리가 뭘 생각할까요? 평균을 생각할 거죠. 평균은 똑같다라고 했고 분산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산은 사십의 제곱을 백으로 나눈 거잖아요. 어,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가 얼마가 사, 사, 천육백, 백 이렇게 하니까 십육이 되겠네요. 분산은. 아, 그래서 이거에 대해 봤더니 X바, 이게 이거이므로 X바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 평균은 역시 이백을 그대로 유지하고 표준 편차가 십육이니까 사의 제곱 이렇게 써도 되겠죠. 됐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평균과 어, 어, 각각의 우리가 평, 표본 평균의 평균과 표본 평균의 분산은 구했고, 자, 표본 평균 x바의 확률을 계산할 수가 있다. 어떻게? Z로 바꿔서 풀면 되잖아요. 그리고 그 Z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Z라고 하는 것은 뭐야? 분산, 표준 편차분의 X, 여기서 X 대신 X바가 왔으니까 X바 빼기 평균이 오면 되는 거죠. 그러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가 사니까 여기 사가 오면 되고, 평균이 이백이니까 여기 이백 그대로 오면 되겠죠. 그리고 X바는 뭐예요? 백구십육에서부터 이백사까지니까 각각을 대입하면은 얼마가 됩니까? 백구십육을 하면 사분의 마이너스 사에서 마이너스 일, 이백사 하면은 사분의 사에서 일이 되겠죠. 이거는 계산하면 바로 우리가 익숙하게 계산할 수가 있겠죠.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일과 일 이렇게 해서 이 넓이잖아요. 그러면 요만큼이 얼마니까 영 점 삼사일삼이니까 두 배 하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뭐가 되겠어요? 영 점 육팔이육 이렇게 해서 확률값도 우리는 표본의 표본 평균의 확률도 계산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오십 번 마지막 문제 풀고 끝내도록 하죠. 자, 어느 회사에서 생산하는 핸드크림의 무게가 평균이 오십, 표준 편차가 십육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 확률 변수 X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 평균이 오십, 표준 편차가 십육이니까 십육의 제곱에 이런 정규 분포를 따른다. 자, 여기서 이 핸드크림 중에서 육십사 개를 우리가 임의로 추출했대요. N을 육십사 개로 해서 했을 때 표본 평균이 나오는데 그 표본 평균도 정규 분포를 따르겠죠. 어떻게? 평균은 유지하고 표준 편, 분산은 여기다가 뭘로 나누면 돼? N 육십사로 나눈 게 새로운 분산이 되는 거죠. 맞습니까? 자, 그럼 이런 것도 우리가 어떤 것의 제곱으로 표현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면 위에 십육은 그대로 쓰면 되고 육십사는 팔, 팔, 육십이니까 팔의 제곱이겠죠. 그래서 아, 뭐예요? 이의 이의 제곱으로 표현되고 얘가 표준 편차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다시 쓰면은 얘는 오십 곱하기 이의 제곱으로 정리가 되겠죠. 얘가 표준 편차 뭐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겠다라는 거죠. 어쨌든 우리가 실제로 구하고 싶은 것은 뭐예요? 그래서 우리가 표본 평균이 뭐와 뭐 사이에 있을 확률, 사십팔과 오십사 사이에 있을 확률은 우리는 당연히 그냥 못 구하니까 Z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이 Z라고 하는 것은 Z라고 하는 것은 어, 표본, 어, 표본의 분산, 표본 평균의 분산, 루트 n분의 시그마분의 x바 빼기 m 이건데 얘가 앞서 구한 요거잖아요. 이가 되고 얘가 바로 요 부분 오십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x바 빼기 오십이고 그 다음에 이 x바는 사십팔과 오십사 사이니까 사십팔을 넣으면 마이너스 일, 오십사를 넣으면 이가 되겠죠. 이것의 확률을 구하면 되니까 얘와 얘를 더해준 결과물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한 결과물은 영 점 삼사일삼 플러스 영 점 사칠칠이가 되고 그 결과 영 점 팔일팔오가 확률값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표본 평균에 대한 어, 어떤 확, 어, 평균과 분산, 그 다음에 확률을 구하는 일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평균과 분산, 그 다음에 확률을 구하는 일을 할 수 있다. 누구의? 표본 평균에. 됐습니까? 자, 여기까지 긴 시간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어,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그리고 표본, 표본 평균의 정체성 자체를 이해하는데 조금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선생님의 세 개의 강의를 천천히 어, 집중해서 들으면서 충분히 이해하고 문제를 풀어주기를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